<laughs> 지금 바로 신청! 안녕하세요. 아임미의 연기 클래스를 맡고 있는 배우 김지연입니다. 아임미의 연기 클래스 너를 표현해봐에서는 배우가 가져야 할 덕목과 자질을 기를 수 있는 연기의 기초를 배워보고 또 팀원들끼리 서로 파트너가 되어서 직접 연기해볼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3개월 동안 총 6회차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회부터 5회까지는 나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과 자신이 신청한 과목을 배워보는 시간으로 3시간씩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 6회차는 3개월 동안 함께 팀원들과 회포를 푸는 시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맥주나 와인을 한 잔 마시기도 하고 맛있는 것을 먹으며 대화하는 소셜 다이닝을 하는 시간이에요. 생각 나누기, 연극 놀이, 장면 만들기 이렇게 총 3가지 프로그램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생각 나누기는 회차별 주제를 가지고 3가지 해시태그를 준비해오게 되고요. 해시태그에 대한 나의 생각과 일상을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지연님도 한번 해볼까요?
어? 갑자기요? <laughs> 주제가 뭐죠?
지연님이 생각하는 행복에 대한 세 가지를 해시태그로 말해주세요.
행복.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바로 신청. 샵 도전. 샵 1. 샵 삶.
도전 1, 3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찰리 채플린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그래서 저는 삶 자체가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까이서 보면 맨날 스트레스 받고 살기 힘들고 그렇지만은 한 걸음 떨어져서 멀리서 바라보면 제 인생은 너무나 행복하거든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신청. <laughs> 지금 바로 신청. 자, 이렇게 생각 나누기가 진행되고요. 그 이후에는 연극 놀이와 장면 만들기 이렇게 두 가지를 배우게 되는데요. 연극 놀이에서는 실제 연극영화과 수업에서도 적용하고 있는 수업 방식이에요. 말 그대로 연극을 하면서 놀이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어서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쉽게 말해서 몸으로 말해요와 같은 예능에서 하는 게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면 만들기는 연극 놀이를 통해서 배운 것들을 적용해서 한 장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연극 대본의 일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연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평소에 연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 쑥스러움을 없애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으로 활기찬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아임미의 연기 클래스 신청하세요. 빨리, 지금 당장.
컷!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